1학년 2학기 뿌나벨 문제풀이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삼각형 ABC에서 중선 AD라고 나왔기 때문에 BD의 길이와 CD의 길이가 같다는 걸 알 수 있고요. AD의 중점을 E라고 했으니까 AE의 길이하고 ED의 길이가 같음을 알 수 있습니다. BE의 중점을 F라고 했기 때문에 BF의 길이와 FE의 길이가 같고요. CF의 중점을 G라고 했으므로 FG의 길이와 CG의 길이가 같음을 알 수 있겠죠. 이때 삼각형 EFG의 넓이를 5라고 했습니다. 5제곱센티미터라고 할 때 삼각형 ABC의 넓이는 얼마인지를 구하라고 했는데요. 제가 보조선을 EC를 미리 그려놓고 문제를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각형 ABC의 넓이를 S라고 하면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AD가 ABC의 중선이기 때문에 BD의 길이와 CD의 길이가 같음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삼각형 ABE의 넓이는요. 삼각형 ABC 넓이의 절반에다가 다시 삼각형 ABD의 절반이므로 4분의 1 S가 됨을 알 수 있고요. 삼각형 EBC는 EBC 보시면요. 제가 BDE의 넓이를 제가 A라고 놓는다면 밑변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높이도 같으므로 EDC의 넓이 또한 A임을 알 수 있습니다. AE의 길이와 ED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밑변의 길이를 AE와 ED로 확인을 해주시면 높이가 동일하니까 A고요. 마찬가지로 A와 ED의 밑변의 길이가 동일함으로 높이가 같기 때문에 넓이가 A라는 사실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삼각형 EBC의 넓이는 전체 삼각형 ABC의 절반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삼각형 EBC의 넓이는 2분의 1 S가 됨을 알 수 있고요. 삼각형 BFC의 넓이는 말씀드린 것처럼 BF와 EF의 길이가 같으므로 삼각형 EBC의 절반이 되니까요. 4분의 1S임을 알 수 있고 삼각형 EFC가 같은 넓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4분의 1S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이때 삼각형 EGC의 넓이를 구해보시면요. 마찬가지로 FG와 GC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넓이가 EFG와 EGC의 넓이가 같다는 걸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에 삼각형 EFC의 절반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EGC의 넓이는 4분의 1S 곱하기 2분의 1이므로 8분의 1S가 됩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삼각형 AEC의 넓이 또한 AE와 ED의 밑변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넓이가 동일하게 되므로 S를 이용해서 넓이를 구해주시면요. 삼각형 ABC의 절반, 삼각형 ACD의 넓이가 2분의 1S고요. 다시 그 넓이의 절반이 되므로 4분의 1S임을 알 수 있습니다. 결론, 삼각형 ABC의 넓이는요, 삼각형 ABE와 삼각형 BFC와 삼각형 EGC의 삼각형 AEC의 삼각형 EFG의 넓이의 합으로 구성할 수 있기 때문에 4분의 1S, ABC 넓이가 S였고요. ABE 넓이는 4분의 1S고 BFC의 넓이도 4분의 1S, EGC의 넓이는 8분의 1S, AEC는 4분의 1S에다가 5가 되겠죠. S는 싹 정리해 주시면 8분의 7S가 되고요. 5니까 결국 5가 8분의 1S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S는 40제곱센티미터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삼각형 ABC의 넓이는 40제곱센티미터가 되겠네요.